생일날 선물도 받고 뭐 환갑 때나 뭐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는데요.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일주일 동안 일생 전체를 두고 가장 귀한 선물 하나를 꼽으라 하면 뭘 꼽아야 할까요? 여러분 좀 딱히 금방 떠오르는 선물 있습니까? 그렇게 맛있게 먹었던 짜장면 뭐 없어졌잖아요. 다 소화되고. 뭐 옛날에 시계도 받았는데 그것도 고장이 나서 지금 없고, 일생을 기간에 걸쳐 딱 이렇게 평생 잊을 수 없는 선물 뭘까요, 여러분? 그런 거 있나요? 저는 아무리 해도 잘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고민 중인데요. 성탄절 되면 우리가 카드도 주고받고 선물도 주고받기도 하잖아요. 누가 언제부터 성탄절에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성탄절에 선물을 주고받는 것은 이 절기하고 잘 맞아 떨어지는 풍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왠고하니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날이기 때문이에요. 그 선물 받으셨어요? 안 받았어요? 한 번도? 옆에 권사님이 주는 선물 말고 하나님이 주는 선물. 그 성탄절에 이렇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가 추수감사절 때 와요? 생일날 오세요? 성탄절날 오세요? 성탄절이에요. 이게 이 산타가 성탄절에 오시는 것도 성탄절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 주시는 날 예고편이지 않겠습니까? 아, 근데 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내일이라 내일 받으시겠다, 그죠? 성탄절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때 선물을 주고받으면 참 고마운 마음도 생기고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때잖아요. 그 선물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선물을 주신 분의 마음이 너무 고마운 거죠. 그 내용을 안 뜯어봐도 관계없어요. 그 선물을 주신 사람의 마음이 고맙고 나를 아주 특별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여기는가 보다 하고 그 선물 내용도 모르면서 받기만 하면 우리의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서 선물을 주고받을 때 다 행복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혹시 제가 걱정되더라고요. 아직도 선물을 하나도 안 받으신 분들 계실까 싶어서 교회에서 아마 그런 분들만 선물 주실 거예요. 오늘. 그런 분들. 그죠? 꼭 주실 거예요. 아마 틀림없이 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김 준다는데 우리는 보니까 엄청 좋은 떡 준대요. 김 받으실래요? 떡 받으실래요?
떡이 잘했다 싶어요. 우리보다 훨씬 큰 교회인데 일전에 그 담임 목사님하고 만나서 차 한잔 하는데 뭐 하냐 이러니까 이렇게 뭐 하십니까? 그러니까 김이래. 근데 우리는 떡을 준다는데 우리가 잘못했나 싶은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떡이 그냥 떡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잖아. 성탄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에서는 진리의 진리요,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요, 하늘에서 주시는 떡이라잖아. 생명의 떡. 우리가 훨씬 잘한 거죠. 이렇게 못 받으신 분들 그 떡을 꼭 받게 될 거예요. 그런데요, 그래도 성이 안 차면 그 떡 갖고 안 되겠다 싶으면 제가 또 다른 방법 알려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하다 하다 그래도 선물을 못 받는 분들은요, 이게 산타 할아버지가 지금 어디쯤 오고 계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대요. 거기 들어가서 소원을 빌면서 주무시지 말고 양말 펴놓고 벌려놓고 기다려보세요. 아, 진짜예요. 그것도 공신력 있는 한 지금 68년째 하고 있습니다. NORAD라고 해요. NORAD. 이게 뭔가 하면 북미인가? 북미 항공우주방위 사령부. 이름이 복잡하죠? 이게 영어로 줄이면 NORAD예요. 이렇게 북미 항공우주방위 사령부에서 아주 첨단 극비 이런 다루는 곳이잖아요. 우주전쟁 막아야 되는 곳이니까. 거기에서 특별하게 산타 할아버지가 지금 어디를 가고 계신지를 알려준대. 제가 인터넷 지금 조회하고 왔는데 조금 전에 나이지리아, 케냐 여기 지나갔어요. 진짜 제가 보고 왔다니까요. 그게 성탄절에는 산타가 주시는 선물이든지 옆에 권사님이 주는 선물이든지 누가 주는 선물이든지 한 번씩 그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아 맞아, 오늘은 하나님이 선물 주시는 날이지 나는 그 선물은 꼭 받아야 돼, 이런 소망이 있는 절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산타 할아버지 선물은 아니어도 저는 여러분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은 꼭 받으시는, 그래서 복 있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뭐 받고 싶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뭐 요즘 전기차가 잘 나오니까 무슨 전기차, 뭐 명품 백 이런 거 찾으세요? 뭘 받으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선물, 가장 귀한 선물, 그것도 일생에 하나 꼽으라면 꼽을 만한 선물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왕으로 오시고 주님으로 주인님으로 오시고 오늘 말씀에 보면 목자로 오신 그분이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일 줄로 믿습니다. 원래 이렇게 뭐 이렇게 먹는 것도 아니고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절로 이제 공감이 안 돼서 아멘도 하기가 싫긴 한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건이 아니라 상품이 아니라요, 사람이 사람에게 귀한 선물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일전에 어떤 가정에 생각지 않은 잉태를 해서 이렇게 아이를 기다린다는 가정이 들었어요. 그 가정이 10년, 20년 동안 결혼해서 자녀가 없다가 생각지도 않은 잉태를 해서 자녀들을 기다리는 그 가정에 아이가 태어나면 어쩌다가 태어나가지고 이런 골치 아프게 하겠어요. 이놈은 하나님이 주신 귀한 선물 중에 선물이다 하겠습니까? 감격적인 아들이지 않겠어요? 딸인지는 모르지만 그 사람이 사람에게 선물이 될 수 있다고요. 예수님이요, 우리에게 하늘에서 주는 물건이나 보화와 보배하고로 비교할 수 있는 선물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인생을 방황하고 헤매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멘토가 되어주시고 어둠의 길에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인생을 행복하게 살지 내 길을 인도해 주시는, 때로는 목자가 되어주시고 등불이 되어주시고 세상에 이런 이단과 사이비와 이런 악이 난무할 때 진리의 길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분이 있다면 그분이 뭐 다른 어떤 선물이나 물질이나 아파트보다 그런 것보다 훨씬 나에겐 소중한 보배보다 귀한 선물 같은 분일 줄로 믿습니다. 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헤롯 왕 때도 자기가 왕이라 하고 나라를 통치하지만 그 땅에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억압이 있고 이렇게 압제가 있고 이렇게 폭력이 있고 이럴 때에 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보내서 하늘에서 주시는 은혜와 임마누엘의 은혜, 평화를 선포하시고 억눌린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시고 이렇게 진리로 자유케 하는 은혜가 있는 그런 분을 보내주셨다면 한 끼 양식보다 그분을 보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왕 아들로 오신 그분이 훨씬 더 소망 있는 분이요, 우리에게 귀한 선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분 때문에 우리는 인생의 기적을 체험하였고 인생의 방향을 제대로 잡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지도 알게 되었고 내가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까지 알게 되었으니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 탄생한 아주 이렇게 복 있는 인생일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뭐 한번 먹고 마는 그런 것하고 비교하겠습니까? 짜장면하고 비교하겠습니까? 명품하고 비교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나의 주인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나의 왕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나의 왕이시고 나의 멘토 되시고 나의 스승 되시고 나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등불을 밝혀 인도하시는 진리의 길로 살겠다는 거죠. 구원받은 삶을 살게 하셨으니 그분이 선물 중에 선물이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별로 아멘 안 할 줄 알았어요. 그렇긴 한데 뭐 제가 설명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궁리 끝에 물건이 아니고 명품이 아니고 사람도 사람에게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를 어떻게 납득을 시키냐고요. 그래서 제가 궁리 끝에 저는 있거든요. 하나님이 저에게 명품보다 더 귀한 선물 같은 분을 보내주신 분이 있거든요. 우리 집사람입니다. 웃을 줄 알았다니까요. 예, 그럴 줄 알았다니까요. 이거는 한번 해본 소리예요. 그러면 안 믿을 것 같아서 제가 일주일 동안 기도를 했죠. 하나님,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이 되셨는데 이게 물건이 아니라 물건만 바라는 성도님들한테 설명할 길이 없나이다. 내가 어찌하오리까 하는데요. 야, 놀랍게도 30년 전에 만난 사람을 생각나게 한 거예요. 30년 전에 만난 사람 이름이라도 기억하겠습니까? 제가 이름을 최모씨야. 최송아 최규까지는 알아요. 너무 인상적이었거든. 제가 SK텔레콤 신입사원으로 입사해가지고 어디 산속에 있는 큰 호텔 같은 데 가서 연수하는데요. 전국 방방곡곡에서 유명한 강사들이 와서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 중에 한 분이었는데 그때 무슨 내용을 했는지는 모르나 그분의 인생 중에요, 굉장히 제가 매우 감명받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늘 살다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분이 생각나곤 했어요. 최규 칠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계속 찾는데 안 나와. 근데 자다가요, 느닷없이 맞아, 철을 쳐봐라 해서 일어나서 컴퓨터 켜가지고 최규철 딱 쳤더니 30년 전에 만난 얼굴이 딱 나오는 거예요.
왜 얼굴을 기억하냐 하면 얼굴이요, 이티처럼 생겼어요. 아주 못생겼어요. E.T. 얼그러지고 뭐 해서 그 집 딸이 있었는데 친구들이 놀러 왔다 아기 때 아버지가 등장하면 다 도망가. E.T. E.T. 무서워서. 원래 이분은요, 한국의 모세라고 불리는 사람이에요. 한국에 있는 모세. 아주 유명한 최규철 선생인데요. 재야 교육학자이기도 하고요. 장기려 박사님과 더불어서 청십자 운동을 했던 분이에요. 그때 의료보험 제도가 없을 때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보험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했던 선각자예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간질병 아시죠? 갑자기 불에도 넘어지고 이렇게 되는 불. 저도 예전에 그런 성도님이 계셔서 제가 대신 그분을 위해서 장미회라는 데 가서 약을 타다 드리고도 하고 그랬어요. 그분도 불에 넘어져서 얼굴이 다 막 이렇게 녹았죠. 그 장미회, 간질병 환자를 돕는 단체를 이분이 만들었다고요. 대단한 분이에요. 그 당시에 지금부터 30년 전에 제가 만났을 때 두밀리 자연학교라는 곳을 만들어서 어린아이들을 불러다가 생태 환경교육을 했던 분이에요. 선각자 중에 선각자예요. 가평에서 그런 일을 했다고요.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그런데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내가 하나님이 보내준 선물 같은 분이 우리 집 사람이다 그러면 여러분이 웃을 것이고, 그래서 생각다 그때 이분이 생각났는데요. 그때 이분이 오셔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지방에 갔다가 오는데 그 운전기사분이 빨리 가려고 지름길을 택한 거예요. 밤이 이제 늦고 했으니. 그런데 너무 빨리 가다가 보니까 과속을 해서 차량이 전복이 돼서 불이 나고 그 자리에서 두 명은 돌아가시고, 이분은요, 이렇게 그 차 안에 페인트 칠할 때 하는 신나라고 하는 기름 있어요. 그게 불이 붙어갖고 자기 몸이 마치 장작개비처럼 타서 숯덩이가 되었다. 그래, 숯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 몸이 원래는 잘생겼어요. 덴마크 유학까지 갔다 온 전도 유망한 이런 분인데 그날 이후로 다 이제 무너진 거지. 꿈도. 뭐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어린애 둘, 아들 둘 있는데요. 그 부인 되시는 사모님은 이 사고 후에 2년 뒤에 세상을 뜨지요. 원래 지병도 있었지만 충격도 있고 해서 세상을 뜨니까 자기 얼굴은 다 무너졌고 이제 눈도 자기 눈도 아니고 의안을 해서 구슬 같은 거 이렇게 넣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있는데 뭐 절망 자체죠.
그런데 이분이 원래 인품도 훌륭하시고 선각자이기도 하니까 너무 사람이 아까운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최 선생께 자기에게 배웠던 제자 중에 미혼 처녀 한 분이 찾아온 거예요. 미스가 찾아온 거예요. 여학생이. 내가 선생님 일생 동반자가 되어서 부인 안 해도 되니까 수족이 되고 손발이 되고 눈이 되고 되겠습니다 하니까 이분이 가만히 있다가 만세 했겠어요? 훌륭한 인격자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 절대로 그럴 리는 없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다가 이 여학생의 진심을 알고 우여곡절 끝에 부인이 된 거예요. 아내가. 그래서 실제로 이 최 선생님의 손이 되고 발이 되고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는 유명한 강사니까 운전기사도 되고 매니저도 되고 또 뭐 지체도 높으신 분이니까 손님들이 오면 음식도 해도 되고 세상에 이렇게 바쁠 수 있는 사람 없을 정도로 그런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만일에 이 정도 되면 이 최 선생님께 그 아내가 되신 그 사모님이 어떤 분이겠어요? 뭘로 설명할까요? 그 사랑해서 결혼한 뭐 그런 정도, 로맨스라고 할 수 있는 정도를 넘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천사 같은 선물로 같은 분을 보내주신 선물이다, 이렇게밖에 설명할 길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몇 년 전에 그 이제 또 심장마비로 돌아가시고 사모님은 자녀 둘, 나중에 딸 낳아서 훌륭하게 키웠어요. 다 교수님 되시고 뭐 이렇게 잘 키웠어요. 이분에게 달리 설명할 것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30년 전에 만났던 그분의 인생 이야기, 그게 참 늘 마음에 새겼어요. 그런데 이것은 꼭 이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 모두의 이야기예요. 우리도요, 절체절명의 절망에 좌절해 있을 때, 내가 어찌 인생을 살아가야 될지 모를 때, 내가 사실은 눈을 뜨고 있어도 이렇게 맹인처럼 한치 앞을 내 인생을 모를 때 내 눈이 되어주시고 발이 되어주시고 어두운 인생길에 등불을 들어주시고 그것도 부족해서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시면서 세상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준 선물 같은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다 각자 자기 인생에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죠? 우리 집사람이 비할 바가 아닌 거예요. 우리 유명한 멘토나 스승에게 비교할 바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죠. 하늘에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위해서 오신 그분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되어서 내 인생 중에 최고의 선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오실 때 본인 스스로 우리에게 선물 같은 존재가 되어 주셨는데 그냥 빈손으로 오지 않고 또 선물 보따리를 들고 오셨다고요. 오셔서 그 선물 보따리를 풀어내는데 보니 하나씩 하나씩 용서와 사랑과 희생의 보따리가 있었다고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도 왕으로 오셨다고 그래요. 목자로 오셨다고 그래요. 그러나 세상의 왕들처럼, 헤롯 왕들처럼 폭력이나 억압이나 권력 행세, 명예로 그렇게 다가오시지 않고 우리에게, 죄인된 우리에게까지 사랑과 희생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참 사랑이 무엇인지를 보내주셨잖아요. 여러분, 누군가가 극진한 사랑을 베풀면 그것이 그냥 명품 가방보다 더한 선물이 될 수 있을까요? 꼭 물건을 받아야 속이 시원하겠습니까? 사랑과 희생이 어떤 선물보다 귀한 선물이 얼마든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본인 스스로 우리에게 오셔서 선물 같은 분이 되어주시고 오실 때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했죠. 여러분, 마가복음 10장 45절 다 아세요? 이거는 기독교의 기본 정신이고 예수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과 헌신을 한마디로 표현한 것이요. 본인 스스로 예수님이 당신 스스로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설명하는 구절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예수 믿는 사람은 그냥 무조건 아침에 나올 때 외우고 저녁에 들어갈 때 외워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기도 한 거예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하려 함이라 하잖아요. 처음 들으세요? 인자요. 우리 한번 해봅시다. 아시는 분만. 아니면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무조건 외우세요. 우리 이제 교회 등록할 때 필수 암송 구절, 권사 임직 받을 때 암송 구절, 1년 연초에. 그리스도인의 기본 정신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기본 마음이에요. 그분은 하늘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아기 예수로 구유에 오셨는데 그때 생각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갖고 오셨냐고요. 섬기려 하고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그것도 그냥 섬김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시는 보혈의 피를 흘리면서 자기 목숨을 우리 죄값을 대신 감당해 주시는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선물이나 상품이나 물질이나 이런 것보다요, 누군가 나를 사랑해서 바쳐주는 이 희생과 헌신과 이런 것은요, 이 값으로 돈으로 살 수도 없고 비교할 수도 없는 귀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막 어거지로 우기는 게 아니라 영국의 정치가, 저술가, 아주 훌륭한 사상가 있죠. 벨푸어라는 사람이 가장 좋은 선물이 무엇인가라는 있어요. 내용이 그래요. 책 이름은 아닌데 잘 들어보세요. 그대의 원수에게는 용서를, 그대의 적대자에게는 관용을, 친구에게는 자기의 마음을, 아들에게는 모범을, 아버지에게는 효도를, 어머니에게는 어머니가 그대를 자랑할 일을 행하라. 자기 자신에게는 존경을, 모든 사람에게는 인애, 사랑을 주는 것이 과로 뭘까요? 가장 좋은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명품이 좋은 선물이다, 뭐 시계가 좋은 선물이다, 꽃이 좋은 선물이다, 이런 거 없어요. 어머니에게 드릴 가장 좋은 선물이 뭐라고요? 어디 나가서 그 아들을 자랑할 만한 일을 행하라. 어머니께 가장 귀한 선물이 될 것이라. 여러분, 어머니께 1년에 한 번 좋은 차 사주고는 엄마 내년 1년 뒤에 만나요 하면 그 자동차가 선물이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고요. 어머니에게는 어디 간들 자랑할 만한 일을 행하고, 아들에게 주는 선물을 뭐래요? 아들. 어른이, 어머니와 아버지가 아들에게 귀감이 되는 본을 행하는 거죠. 여기 보면 친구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이 뭐래요? 돈 한 푼, 카드 한 장이 아니라 마음이래잖아요. 따뜻한 마음을 주는 것이 가장 귀한 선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요, 이런 것 보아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귀한 선물, 사랑과 희생과 섬김, 그것이 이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최기출 선생이요, 그 당시에 운전했던 기사가 몇십 년 뒤에 찾아와요. 사고 당시에 이분은 어디 잠적해서 도망가 버리고 없는 거죠. 다시 못 만났는데 어느 강의하는 장소에 찾아와요. 얼른 알아보겠잖아요. 그래서 그분에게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인생을 사는데 F 있잖아요. F 학점. 발음도 잘 안 돼. F 학점 있잖아요. 낙제 점수. 그것이 F가 두 개 필요하다네. 하나는 forget, 잊어버리는 것. 하나는 forgive, 용서하는 것. 인생을 살아가는데 F가 두 개 필요하는데 용서와 잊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만일 그때 장작개비처럼 타가던 그날 그 고통을 잃어버리지 못하고 기억한다면 내가 어떻게 한시도 숨을 쉴 수가 없다니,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뿐만 아니라 지금 다 지나간 일인데 잊어버려야 그곳에 새 것을 채우지 않겠는가. 지나간 것이 누구의 잘못이라 할 수 없으니 내가 용서해야 나도 용서를 받는다네 하고 그 기사분이 가지고 온 봉투를 한사코 거절하고 돌려보내죠. 그렇게 이렇게 거절했는데 그분도 얼마나 인생의 무거운 짐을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살았겠습니까? 자기가 존경하는 분을 모시고 다니다가 사고로 그런 일이 있으니까. 그래서 얼굴이 다 무너져 내려서 사람들이 애기들이 이티라고 불렀던 거예요. 제가 봐도 그냥 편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없는 정도였으니까. 그랬으니 그러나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그 기사분을 품어주고 용서하고, 그래 내가 그것을 잊어버려야 그곳에 새로운 것을 채우지 않겠는가. 그곳에 무엇을 채웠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대신 채우는 거예요. 예수의 마음으로 채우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채우고 섬김으로 채우고 희생으로 채울 때 다른 사람도 용서하고 자기도 용서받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정리합니다. 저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여러분들 꼭 누리고 받으시고, 뿐만 아니라요, 나도 누군가에게는 선물 같은 존재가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곳이 가정이든 교회이든 그것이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선물이 되게 하시는 은혜로 천국을 만들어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